오늘 마감한 무순위 경쟁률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가장 높은 경쟁률은 여기 세종 한신더휴 리저브 2, 여기가 무려 24만 7,718대 1, 아주 높은 그런 경쟁률을 나타냈습니다. 그 다음 오산세교 2A1 블록 호반서밋 라센트, 여기도 4,783대 1의 높은 경쟁률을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두 개 중에 하나를 선택했음에도 불구하고 한신더휴 리저브 24만 7,718대 1의 엄청난 경쟁률을 나타냈습니다. 한신더휴 리저브는 약 5억 원의 시세 차익을 거둘 수 있고요. 오산세교 지구 2A1 블록 호반서밋 라센트, 여기도 1억 정도의 시세 차익을 가져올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과천 푸르지오 라비엔오, 과천 르센트 데시앙 이렇게 여기 있는데요. 여기는 신혼부부가 1523대 1, 일반 공급이 5154대 1의 큰 경쟁률을 나타냈습니다. 과천 르센트 데시앙 여기도 2325대 1의 높은 경쟁률을 나타냈습니다. 과천 제이드 자이 여기 청약일은 4월 29일에서 4월 30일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부산 에코 델타시티 여기도 317대 1 그런 높은 경쟁률을 나타냈습니다. 그럼 여기 과천 제이드 자이 청약일이 29일에서 30일 이렇게 되는데요. 여기도 높은 경쟁률이 나타날 걸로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럼 한번 들어가서 한번 여기 한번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과천 제이드 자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여기는 과천대로 2길 34 두 세대를 모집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특별 공급 4월 29일, 일반 공급이 4월 30 이렇게 되겠습니다. 당첨자 발표가 5월 7일이 되는데요. 여기 보면 특별 공급은 49, 그리고 일반 공급은 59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두 세대를 이렇게 모집하는데 여기도 시세 차익의 높은 시세 차익을 거둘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49B가 4억 5천, 59C가 5억 3천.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시세 차익을 많이 거둘 수 있다. 여기는 GS건설, 시공사도 GS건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괜찮을 걸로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러면 한번 여기 과천 제이드 자이 한번 들어가서 한번 보도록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과천 제이드 자이 여기 보면 청약기간이 4월 29일에서 4월 30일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호갱노노로 들어가서 과천 제이드 자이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호갱노노 들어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과천 제이드 자이 여기 나와 있는데 과천 제이드 자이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4억 5,315 이것은 4년 전차 여기가 되겠습니다. 20평대가 되겠습니다. 20평대는 전용 49가 되겠습니다. 여기 한 세대 모집이죠. 그 다음 여기는 특별공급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 여기에 그 다음 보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가 과천 제이드 자이 여기서 한번 보면요. 그 다음 59는 일반 공급이 되겠습니다. 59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59를 여기 보면 이게 24평 정도 되는데 여기 보면 9억 5천, 그래서 한 5억 정도 시세 차익을 거둘 수 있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괜찮을 걸로 이렇게 생각됩니다. 경쟁률 여기도 아마 높은 경쟁률을 가질 걸로 생각됩니다. 그래서 여기 특별 공급 하나, 일반 공급 하나, 그래서 49는 여기 특별 공급, 59시는 일반 공급, 그래서 두 세대를 이렇게 모집하는데 그럼 하나하나 들어가서 한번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먼저 보면 세종 한신더휴 리저브 여기가 엄청난 경쟁률을 이렇게 나타냈죠. 그래서 24만 7,718대 1, 아주 요새 보기 드문 경쟁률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 보면 오산세교 오늘 마감했죠. 여기도 보면 한번 보겠습니다. 오산세교도 여기 보면 4,783대 1, 여기도 아주 높은 그런 경쟁률을 나타냈습니다. 과천 르센토 데시앙 여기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도 보면 2325대 1, 그래서 생애 최초 하나 이렇게 모집했죠. 그 다음 나비에노 한번 보겠습니다. 나비에노, 과천 나비에노 이렇게 여기도 보면 84D가 특별, 84E가 일반, 그래서 두 세대를 모집했는데요. 가격은 84가 8억 712만원, 84E가 7억 8,674만원 이렇게 했죠. 여기도 경쟁률이 이렇게 아주 높은 경쟁률을 이렇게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신혼부부가 1523대 1, 그 다음 일반 공급이 5154대 1의 아주 높은 경쟁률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에게 좋은 곳이 있으면 바로 여러분에게 추천하겠습니다. 그래서 과천 제이드 자이 여기는 4월 29일에서 4월 30일, 그 다음 당첨자 발표는 5월 7일 이렇게 되는데요. 과천 제이드 자이를 한번 모집 공고를 한번 들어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한번 보면 이게 과천 제이드 자이 계약 취소주택이기 때문에 과천만 해당됩니다. 전국은 아니고요. 과천만 해당되는 그런 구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면 규제지역은 비규제지역, 그 다음 거주 요건이 과천시 거주자, 그 다음 재당첨 제한 10년이 되겠죠. 그 다음 전매 제한 3년, 거주 의무기간 5년, 분양가 상한제 적용 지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특별 공급이 29일, 일반 공급이 4월 30, 당첨자 발표가 5월 7일, 서류 접수가 2024년 5월 13일이 되겠습니다. 계약일이 5월 28일 이렇게 되는데요. 여기에 앞으로 기대가 좀 해볼 수 있도록 하고, 여기는 과천대로 2길 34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공급 그렇게 49와 59 있으니까 뜻이 있는 분들은 한번 이렇게 해볼 수 있도록, 경쟁률이 이렇게 너무나 센데 이거 헛것이지 않냐 하지만 계속 도전하면 노하우가 생깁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여러분들이 한번 의욕을 가지고 이렇게 한다고 하면 될 걸로 생각됩니다. 그래서 49는 902동 2404 아주 좋네요. 24층. 그 다음 59시는 902동 2201 22층입니다. 그러니까 괜찮죠. 여기도 층수가 괜찮아요. 그래서 계약금 20%, 잔금 80%인데 계약금 계약시 20%, 그 다음 잔금 80%, 이것은 2024년 7월 29일까지 80% 내도록 그렇게 해야 합니다. 그래서 여기 앞으로 무순위가 좋은 무순위 단지가 나오면 여러분에게 바로바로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